2023 시각장애인 청소년 스포츠 캠프에 시각장애 학생 및 시각장애 학생과 짝을 이루어 시각스포츠 경기에 함께 참가하고 생활하면서 장애 이해와 우정을 나눌 수 있는 멘토 학생을 모집합니다. 그럼 먼저 2023 시각장애인 청소년 스포츠 캠프가 무엇인지부터 안내하겠습니다. 시각장애인 청소년 스포츠 캠프는 맹학교 재학 중이 아닌 일반학교 재학 중인 시각장애인 중 고등학생에게 시각스포츠 경기 종목 체험을 통해 엘리트 체육인 발굴 기회 마련을 위해 개최하게 된 행사입니다. 또한 비장애인 청소년 학생들도 멘토로 참가하여 본 캠프에 참가하는 시각장애인 학생과 짝을 이뤄 1박 2일 동안 함께 시각스포츠 경기와 생활을 하여 장애 이해와 우정을 나눌 수 있는 행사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행사 내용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1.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명은 2023 시각장애인 청소년 스포츠 캠프. 날짜는 2023년 10월 28일 토요일부터 29일 일요일까지. 장소는 이천선수촌에서 개최 예정이고, 참가 대상과 인원은 맹학교가 아닌 일반학교 재학 중인 중 고등학생 12명과 비장애인 중 고등학생 12명, 총 24명입니다. 캠프 시각 스포츠 체험 종목은 쇼다운, 골볼, 시각축구입니다. 주최, 주관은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연맹, 후원은 대한장애인체육회, 재정 후원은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입니다. 2. 세부 사업 내용입니다. 첫 번째, 본 캠프는 멘토 비장애인 학생과 시각장애인 학생이 우정을 나누고 상호 이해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마련할 것입니다. 단순 종목 체험이 아닌 4개조로 팀 간 경쟁 스포츠로 진행하여 참여도 및 흥미와 재미를 강화시킬 것이며, 화합 및 친교 시간으로 저녁에 레크레이션 프로그램도 운영할 것입니다. 두 번째, 본 캠프에 참가할 시각장애인 참가 학생이 엘리트 선수로 참가하기 위한 동기부여와 관심을 독려하기 위해 현재 대한민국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가 훈련하고 생활하고 있는 이천선수촌에서 본 캠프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시각장애인 참가자 학생과 멘토 참가자 학생 선정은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연맹 선정위원회에서 심사를 거쳐 결정합니다. 네 번째, 각 시각스포츠 종목별 체험은 해당 종목 전문 지도자가 참가하여 체계적인 코칭 시스템으로 운영합니다. 3. 참가 신청 방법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연맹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 후 ksfd6442@naver.com 이메일로 발송하시면 됩니다. 이메일은 본 캠프 담당자가 메일 도착 확인 후 참가 신청자 개인 휴대폰 번호로 도착 알림 문자를 발송합니다.
4. 캠프 일정입니다. 첫째 날 10시 30분부터 11시까지 선수촌 1층 로비에서 참가자 접수와 숙소 안내를 합니다. 11시부터 12시까지 행사 오리엔테이션 및 개회식으로 행사 일정과 세부 장소 안내, 그룹 조편성에 따른 상견례, 시각장애인 스포츠 종목 소개 영상을 시청합니다. 12시부터 오후 1시까지 다 함께 중식 시간입니다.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골볼 교실 시간으로 선수 선발 절차, 우리나라 현재 경기력 수준, 선수로서의 발전 방향 등 종목 개요 이해와 경기 방법과 규칙 이해 등의 교육과 골볼 경기를 합니다. 오후 3시부터 3시 30분까지 장소 이동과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오후 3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시각축구 교실로서 골볼과 마찬가지로 종목 관련 교육과 경기를 합니다. 오후 5시 30분부터 6시까지 휴식 시간입니다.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다 함께 저녁 식사를 합니다. 오후 7시부터 8시 30분까지 전문 레크리에이션 사회자 진행으로 친교를 위한 레크리에이션을 운영합니다. 둘째 날 7시부터 8시 30분까지 다 함께 아침 식사를 합니다. 8시 30분부터 9시까지 휴식 시간입니다. 9시부터 11시 30분까지 쇼다운 교실 시간으로 골볼과 마찬가지로 종목 관련 교육과 경기를 합니다. 11시 30분부터 12시까지 휴식 시간입니다. 12시부터 오후 1시까지 다 함께 중식 시간입니다. 오후 1시부터 1시 30분까지 체크아웃을 합니다. 오후 1시 30분부터 2시까지 시상식과 폐회식이 있으며 단체 종합 1, 2, 3, 4위 팀 시상 및 시상품을 증정합니다. 자세한 일정 내용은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연맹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다운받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3 시각장애인 청소년 스포츠 캠프 시각장애 학생과 멘토 참가자 모집 안내를 마치며 분명 본 캠프는 시각장애인 학생과 멘토 비장애인 학생이 1박 2일 동안 함께 경기 시합과 생활하면서 좋은 추억과 우정을 쌓을 수 있는 뜻깊은 캠프가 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본 캠프 행사 대행사이며 건강한 대한민국 통합사회 구현을 위해 청소년의 장애인 제고 실현을 하고자 장애인 스포츠 체험형 학교 장애인식 개선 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 교육 사업이 좀 더 바른 방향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